이날 열린 행사는 애틀란타 지회와 스와니 지회 그리고 YCBMC 지회가 함께 자리를 마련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협회 회원과 관계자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민주 선교사의 찬양 인도로 시작됐습니다. 배현구 중부연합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각 지회가 사랑으로 하나 돼 일터 사역자로 부르신 소명을 따라 헌신하자며 내년에도 세계 지회가 같은 사역과 목적을 가지고 함께 전진하자고 말했습니다. 또한 섬기는 교회 안선홍 목사는 설교를 통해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역동적인 CBMC 회원들이 되기를 기대한다며 애틀란타에서 비즈니스를 통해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CBMC가 됐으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홈커밍 데이에서는 각 지회 소개와 더불어 CBMC에 대한 참가자 개인들의 바램을 나누며 친목을 다지기도 했습니다.